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준비한 영상은 2월 19일 이번 주 패치 내역 사전 안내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먼저 밸런스 수정이라 해가지고 일부 생산품의 요구 재료가 변경이 됩니다. 반짝반짝 유리판 같은 경우에는 젤리스투가 2개 들어가는데 하나로 줄어들고요. 요거까지는 이제 뭐 큰 체감이 없는데 꽃화분이 바뀝니다. 젤리베리 4개랑 유리판 1개에서 각설탕 10개로 바뀌어요. 이게 좀 큽니다. 꽃화분 같은 경우에는 뽑기가 상당히 어려운 그런 거거든요. 대신에 요구하는 데는 좀 많아가지고 특히 기차 보낼 때마다 한 4-5개씩 필요한데 유리판이 필요하다 보니까 생산 효율이 별로 안 좋았죠. 굉장히. 이건 굉장히 좋은 패치라고 볼 수 있겠네요. 그러면 슈카코팅 도넛. 도넛은 꽃화분에서 유리판으로 바뀝니다. 근데 여기 슈카코팅 도넛까지 오려면은 왕국 레벨이 좀 높아야 되는데 여튼간에 이것도 행복한 꽃화분에서 유리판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굉장히 큰 밸런스 조정이고, 크림 루트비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크림 3개에서 꽃화분으로 바뀝니다. 그 다음에는 이제 생산품 제작 시간이 조정됐습니다. 젤리빈 3단계 뭐 이렇게 거의 50분 줄었고요. 나머지 각설탕 3단계는 2시간 줄었고, 나머지 밀키우유는 1시간, 그리고 3단계는 2시간 반이나 좀 많이 줄어들었어요. 나름 괜찮은 패치 같아요. 좋은 패치 같아요. 특히 이런 거는 2시간 반에 줄어들고 1시간 줄어들고, 각설탕 같은 경우는 이제 2시간이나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제 제작 시간이 좀 더 효율 있게 좀 더 많이 생산할 수 있게 됐죠. 그리고 이제 생산 슬롯 하나였던 것도 기본 슬롯 2개로 바뀝니다. 인형공방, 솜사탕, 쉼터 등등등. 굉장히 좋은 패치입니다. 이거 진짜 슬롯 증가를 안 해도 충분히 많이 뽑아먹을 수 있다, 이 말입니다. 이런 식으로 2개 슬롯, 기본이 하나였을 경우에 2개 슬롯 보유 뭐 이렇게 바뀌어요. 여러 가지로. 곰젤리 열기구와 곰젤리 열차 복구 시 소모되는 재료가 변경됩니다. 굉장히 좋죠 이것도. 그 외에 버그 수정도 있어요. 버그 수정도 있긴 한데 여기까지가 일단은 현재 나온 패치 내역입니다만 개인적으로 솔직히 마음에 좀 안 들긴 해요. 왜냐면은 아직까지 근데 공개된 거 아니긴 한데 길드 컨텐츠가 아직 안 나왔어. 지금 공개가 안 됐어요. 아마 이번 주에 저는 예상하기로는 이번 주에 공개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지금 많이 지금 다이아를 모아놓고 이런 식인데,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이번 주에 이 패치만 하고 넘어가면은 좀 많이 문제가 되지 않을까. 현재 대부분 유저들이 이제 출시하고 한 달째 돼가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유저들이 8-30까지 거의 다 돌았을 거예요. 처음부터 좀 열심히 하신 분들은 8-30까지 깨고, 뭐 어둠 모드도 적당히 깨고, 지금 아마 할 게 없을 겁니다. 저와 마찬가지로. 제가 최근에 방송도 안 하고 영상도 잘 안 올라간 이유가 할 걸 다 해버렸어요. 올릴 게 없습니다. 더 이상. 쿠키도 개수가 적기 때문에 새로운 쿠키가 나오기 전까지는 딱히 이렇다 할 영상도 없어요.
그렇다 보니까 만약에 패치가 이런 식으로 이번 주 패치도 이런 식으로 넘어가 버리면은 저도 좀 많이 지칠 것 같네요. 다른 분들도 그렇다시피 좀 빠져나갈 수도 있고요. 유저들이. 지금 이 게임이 좀 흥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좀 지속적인 패치랑 이런 식으로 해서 빨리빨리 좀 뭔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런 식으로 질질 끄는 모습이 좀 보기 좋지 않네요, 개인적으로. 아직은 금요일이 아니기 때문에 아직은 내일까지 기다려봐야 돼요. 내일까지 기다려봐서 내일 패치 노트가 정확히 뜨고 길드 컨텐츠가 이번에 뜨고 신규 쿠키가 나오면서 그러길 바라야 되는데 좀 걱정이 많이 되는 부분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는 좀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